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골방 라이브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주제를 좀 바꿔서 결정의 순간이 올 때 우리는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살펴보기로 합니다. 어, 내면의 목소리 또는 양심의 에, 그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서 결정을 잘했던 대표적인 인물이 마르틴 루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루터에 관한 내용을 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또한 거기에서 우리가 배울 교훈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마르틴 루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양심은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 있다. 양심을 거슬러 행동하는 것은 안전하지도 옳지도 않다. 나는 양심과 다르게 행동할 수 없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내 양심이 하나님 말씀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은 성령에 사로잡혀 있다, 이렇게 바꾸어서 말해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 목소리에 기울여서 결정을 했기 때문에 오늘날 종교개혁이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첫 번째, 양심에 의지해서 살아가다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나는 양심이 훌륭한 의사결정의 토대가 된다고 믿고 있습니다. 북극성, 나침반, 등대, 핵심 가치관, 확고한 신념의 토대 등 뭐라고 불러도 좋습니다. 그것이 없으면 자신의 행동이 옳은지 아닌지 알기가 힘듭니다. 그것이 없으면 옳은 행동을 한다 해도 그저 우연의 결과일 뿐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내린 결정, 그것이 옳은 결정이든 아니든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판단하기도 힘이 듭니다. 어떤 행동이 의도하지 않은 결과를 낳는 경우를 우리는 빈번히 목격하지 않고 있습니까? 많이 목격하고 있습니다. 루터는 자기 내면의 양심이 올바른지 끊임없이 살펴보고 시험을 했던 인물입니다. 그의 삶의 중심이었던 하나님과 자신의 양심을 비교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따르려고 애쓰면서 노력했던 인물입니다. 이것은 그의 사회적 정체성, 에, 그 당시는 어거스틴 수도회의 수사이자 사제가 이 사람의 정체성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가 보여준 행동에서도 드러났던 것입니다. 천오백십칠 년 후반 그가 작성한 구십오 개조 반박문은 기독교 세계 나아가 서구 사회 전체를 뒤흔들어 엄청나게 변화시켰던 것입니다.
구십오 개조 반박문은 그가 양심에 의지해 행동한 결과물이었으며 종교개혁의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루터가 내린 이 중요한 결정을 살펴보는 과정에서 <clears throat> 나는 대단히 복잡하게 얽힌 역사적 정황과 세부 정보의 상당 부분을 불가피하게 간략하게 다루고 넘어갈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내가 이 주제를 더 깊게 상술하는 것은 불필요한, 불필요한 일일지도 모릅니다. 크리스천니티 투데이 웹사이트의 글을 읽어보십시오. 대부분의 종교 도서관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제외하고 다른 어떤 인물에 대한 책보다 마르틴 루터가 썼거나 그것, 그를 다룬 책들이 더 많이 꽂혀 있다고 합니다. 정말인지 확인하기는 힘들지만 그것이 사실상 가능성이 높은 이유를 우리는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전기작가와 역사가들의 글은 차치하고라도 루터는 그 자신이 활발한 저술활동을 해서 서적, 교리문답, 설교, 소책자, 논문, 서신, 찬송가 등 수많은 저작물을 남겼습니다. 그가 독일어로 번역한 성경은 당시 갓 발명된 인쇄기, 에, 구텐베르크 인쇄기입니다. 이것에 힘입어 널리 보급되면서 평범한 이들도 성경을 접할 수 있게 하는 혁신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구십오 개조 반박문은 그가 쓴 것 중에서도 가장 큰 파급력을, 파급력을 발휘한 글이었습니다. 루터가 살았던 때는 서구 문명사에서 르네상스 시대 십육 세기에서 십사 세기에서 십육 세기에 해당합니다. 르네상스 시대의 특징은 탐구정신으로서 이 시기에는 온갖 종류의 탐험과 발견, 발명이 이루어졌고 왕성한 지적 호기심으로 새로운 답들을 찾았습니다. 과거의 방식이 새로운 방식과 개념들로 대체되면서 르네상스 시대는 인간 정신을 새롭게 일깨우기도 했지만 동시에 불안감과 불안정도 형성시켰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막강한 권위 아래 종교재판이 숱하게 행해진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교회는 천주교회입니다. 종교재판은 로마 교회와 신성로마 제국이 만들어낸 제도였습니다. 기독교는 서기 삼십삼 년 예수 그리스도가 죽은 직후에 확립되어 오늘날 세계에서 가장 큰 종교가 되었습니다. 신성로마 제국, 어, 이, 이 제국은 기독교에 기반을 두지만 그 자체가 교회나 종교는 아님으로써 이름에 신성이라는 표현을 에, 집어넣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신성 로마 제국은 구백육십이 년에서 천팔백육 년까지 존재했으며 오늘날 독일의 전신에 해당합니다.
로마 교회와 신성 로마 제국은 당시 유럽을 다스리는 종교적 정치적 권력의 중심이었습니다. 정통 기독교 신학에 반하는 이단을 심판하기 위해 가혹하고 끔찍한 수단을 동원했던 종교재판은 십삼 세기 무렵 시작되었고 이런저런 변형된 형태로 이십 세기까지도 목격되었습니다. 프로테스탄트 탄압에 초점을 맞춘 종교재판, 즉 로마 종교재판은 루터가 사망할 즈음 시행되기 시작했습니다. 루터의 삶은 그가 검증되지 않은 새로운 것, 비정통적 접근법을 두려워하지 않는 르네상스적 인간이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교회로부터 파문당하고 체포를 피해 도망다녔습니다. 두려움 없는 태도는 굳건한 양심과 합쳐지는 순간 엄청난 힘을 발휘합니다. 그는 소신을 굽히지 않고 아무도 가지 않는 길을 택한 결단력의 소유자였습니다. 루터뿐만 아니라 이, 이 글에 소개한 인물 모두 자신의 소신을 꿋꿋하게 밀어붙인 강인한 이들이었습니다. 두 번째, 인생을 바꾼 결정이 세상을 바꾸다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루터는 신성 로마 제국의 중심이었던 독일 왕국의 작센 지방에 있는 아이슬레벤에서 태어났습니다. 당시 대다수 사람이 그랬듯이 그 역시 카톨릭 집안에서 태어났고 이튿날 세례를 받았습니다. 남들처럼 평범한 신앙생활을 하던 그는 이십 대 초반에 갑자기 수사가 되기로 결심합니다. 이것은 그의 인생에서 뜻밖의 결과로 이어, 이어지게 될 많은 결정 중 첫 번째 결정이었습니다. 루터는 수사가 되겠다는 결심을 가족에게 숨겼습니다. 만일 알게 되면 크게 반대할 것이 뻔했기 때문입니다. 그의 아버지 한스 루터는 아들에 대한 기대가 남달리 컸습니다. 한스는 원래 농부 집안 출신이었지만 광산업에 뛰어들어 성공을 거두었고 앞으로 아들이 변호사가 되어 법률적 조언까지 해준다면 든든한 지원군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또 루터가 변호사로 성공해 출세하면 자신과 아내도 아들 덕을 보며 편안한 말년을 보낼 수 있을 터였습니다. 루터는 아버지 말을 잘 듣는 착한 아들이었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뜻대로 좋은 학교를 다니면서 좋은 교육을 받았습니다. 에르푸르트 대학교에 들어가 학사학위 천오백이 년에 받았고 석사학위 천오백오 년에 받았습니다. 이제 법학 학위 과정에 진학해야 했습니다. 루터는 학문적 재능이 뛰어났으며 그가 평생 살았던 모습을 보면 공부를 얼마나 좋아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마음만 먹으면 법학 학위를 따는 일도 결코 어렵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결국 그 길을 포기합니다. 그는 변호사가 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다른 특별한 꿈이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 무렵 그는 친구의 죽음과 다른 개인적 시련 때문에 슬픔의 시기를 보냈습니다.
그는 에르푸르트의 법학대학원에 입학은 했지만 제대로 다니지는 않았습니다. 조만간 속마음을 밝히고 실망한 아버지의 얼굴을 마주해야 했으나 그 시점을 계속 미루고만 있었던 것입니다. 누구나 살면서 이런 내적 갈등을 한 번쯤 겪습니다. 앞에서 나는 루터가 두려움이 없는 사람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충분히 성숙한 성인이 되고 나서의 이야기입니다. 이 시기에 루터는 대학을 막 졸업하고 알 수 없는 미래와 마주한 청년이었던 것입니다. 그 역시 대부분의 청춘이 겪는 이런저런 불확실성과 불안함에 휩싸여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이 시기에 두려움 때문에 내린 결정 하나는 수사가 되겠다는 결심이었고 결국 이는 훗날 세상을 바꾸는 결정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다시 청년 루터 이야기로 돌아갑시다. <clears throat> 루터는 아이슬레벤의 집에 갔다가 그의 마음속 갈등을 아버지는 아직 몰랐던 때입니다. 에르푸르트로 말을 타고 돌아가던 어느 날 밤 강한 뇌우를 만났습니다. 무시무시한 벼락이 내려치자 그는 죽음의 공포를 느끼고 반사적으로 떠오르는 성인의 이름을 외쳤습니다. 성 안나여, 저를 도우소서. 그러면 저는 수사가 되겠습니다. 그러자 곧 뇌우가 멈췄습니다. 그는 충동적으로 한 이 맹세가 자신의 목숨을 구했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목숨을 건진 것은 곧 하나님의 뜻이었고 그에게는 맹세를 지킬 의무가 있었습니다. 루터는 에르푸르트에 있는 성 어거스틴 은둔자 수도회에 입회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이 사실을 불호령을 내릴 게 분명한 아버지에게는 말하지 않고 가까운 친구 몇 명에게만 털어놓았습니다. 그리고 뇌우가 몰아친 밤 이후 두 주 뒤인 천오백오 년 칠월 중순 그 결심을 실행에 옮겼습니다. 루터는 이듬해 정식 수사로 서원을 하고 천오백칠 년에 사제 서품을 받았습니다. 그가 집전하는 첫 미사에 참석한 가족들은 그때서야 그가 지금껏 모습을 감췄던 이유를 알 수 있었습니다. 변호사의 길을 가기에, 에, 그, 그, 어, 가기에는 이미 늦어버렸다는 사실도 깨달았습니다. 아버지는 벼락이 친 날 내가 받은 것이 사탄의 계시가 아니라고 어떻게 장담하느냐 라면서 화를 냈습니다. 이 일화를 보면서 훌륭한 의사결정의 중요한 측면 하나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책임을 지는 문제입니다. 루터는 아버지가 원하는 직업을 갖기 싫었지만 그 사실을 공식적으로 인정할 경우 맞이할 결과가 두려웠던 것입니다. 그런데 일종의 데우스 엑스 마키나, 예, 즉 극이나 소설에서 결말을 짓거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갑자기 나타나는 초자연적 힘이나 캐릭터 또는 연출적 요소를 데우스 엑스 마키나라고 합니다. 예, 마키나가 등장해 그를 구하고 그에게 필요한 핑계를 제공해 준 셈이었습니다. 젊은 루터가 수사가 되겠다는 결정을 하면서 보인 모습은 우리가 본받을 만한 태도는 아닌 듯 싶습니다. 하지만 우리도 때로 어떤 결정을 내릴 때 편리한 핑계나 구실에 의지한다는 사실을 부인하기는 힘듭니다. 네 번째, 시대의 양심을 묻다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루터가 수도원에 들어간 것은 천오백오 년입니다. <clears throat> 이때부터 그는 자신이 추구해야 할 사명을 마음속에 확고히 새겼습니다. 어린아이 같은 수준을 벗어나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의 뜻을 따르는 것이었습니다. 이 무렵부터 천오백십칠 년, 즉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작성한 해까지 그의 삶은 공부와 강연, 기도, 단식, 온갖 영적 훈련과 고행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때로는 속세와 단절된 수도원의 골방에서 혼자였고, 때로는 어거스틴 수도회의 동료 수사들과 함께였으며, 때로는 학생들로 가득한 강의실에 있기도 했습니다. 그가 이룬 뜻밖의 성취 하나는 신학박사 학위를 받고 존경받는 대학 교수가 된 일이었습니다. 두려움과 혼돈의 젊은 시절을 거친 후 그는 평생 학문과 연구에 힘썼으며 사람들과 의견을 나누고 토론하는 일을 즐겼습니다. 자신과 다른 견해나 반대 입장을 거부하지 않고 기꺼이 토론에 응했습니다. 그는 내향적인 성격과 외향적인 성격을 균형 있게 겸비하고 있었던 듯합니다. 또한 필요한 때 조언을 구할 줄도 받아들일 줄도 알았습니다. 수사의 삶이란 본래 쉬운 길이 아닙니다. 그리고 루터에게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알고 그 뜻을 참되게 행하는, 즉 성숙한 그리스도인에 어울리는 양심을 갖게 되기까지의 여정 역시 결코 쉬운 길이 아니었습니다. 일례로 그는 죄의 문제를 깊이 고뇌했으며 죄 많은 자신에 대해 극단적일 만큼 엄격했습니다. 많은 기독교인과 마찬가지로 루터 역시 인간이 타락하고 죄 많은 존재라고 믿었습니다. 인간은 벌을 받아야 마땅한 존재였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의 노여움과 복수, 구약성서에 더 집중하고 하나님의 용서와 자비, 즉 신약성서에는 집중을 덜하게 됩니다. 아담과 이브의 원죄와 그들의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일, 즉 구약성서가 더 중요하게 느껴지고 십자가형에 처해진 예수가 부활해 인간이 죄와 죽음에서 구원된 일, 즉 신약성서는 간과하게 됩니다.
루터는 하나님의 노여움을 가라앉히고 구원받고 싶다는 절박함에 고해성사를 너무 자주 해서 담당 사제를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에, 자기 안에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죄의 증거를 찾아내, 에, 찾아낸 다음 고해성사 때 고백하곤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용서를 받지 못했거나 속죄를 위한 고행을 제대로 실천하지 못했다고 느끼면 또다시 자신의 죄로 괴로워하는 악순환이 계속되었던 것입니다. 그 악순환을 깨고 루터에게 모종의 깨달음을 준 것은 루터의 고해 신부였던 요한 폰 슈타우피츠의 예리한 말이었습니다. 슈타우피츠 신부는 보다 못해 루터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보게, 하나님은 자네한테 화를 내지 않으시네. 오히려 자네가 하나님께 화를 내고 있지 않은가? 하나님께서는 자네에게 희망을 품으라고 명하신다는 것을 모르겠는가? 라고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루터는 훗날 말했습니다. 만일 슈타우피츠 신부가 아니었다면 나는 지옥에 빠졌을 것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아마도 루터는 이때부터 자신이 겪는 영적인 분노와 고뇌의 진짜 이유를 깊이 생각해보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죄의 문제에 강박적으로 집착하던 루터가 보기에 교회의 면죄부 판매는 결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길이라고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구십오 개조 반박문은 슈타우피츠 신부가 권하던 희망을 향해 나아가려는 그의 그만의 방식이었습니다. 루터는 자신과 사람들이 심지어 고해 성사를 해도 죄 때문에 현세와 내세에서 벌을 받게 된다는 사실에 대해 고뇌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히 면죄부에 대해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를테면 천국 입장권인 면죄부는 원래 죄에 대한 벌을 감면해주기 위해 교회가 발행하기 시작한 증서였습니다. 면죄부는 처음에 신자들의 죄, 속죄를 돕는다는 취지에서 출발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교회의 부패와 탐욕을 상징하는 제도로 변해갔습니다. 간단히 말해 돈으로 구원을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면죄부입니다. 또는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아, 이미 세상을 떠난 부모나 형제의 연옥, 연옥 형벌까지 탕감할 수 있었습니다. 교회는 면죄부 판매로 모은 엄청난 돈을 마음대로 사용하고 부를 축적하는 수단으로 삼으면서 부패와 타락으로 물들었습니다. 자신을 죄 많은 인간이라 여기며 늘 죄의 문제에 영적으로 집착했던 루터는 면죄부 제도에 점점 큰 분노를 느꼈습니다. 그 잘못된 제도를 그대로 두고만 볼 수가 없었습니다.
루터는 누구보다 진지한 신학자였습니다. 그래서 면죄부에 반대하는 의견을 일련의 논제로 정리해 토론을 제안하기로 마음먹습니다. 이 문제를 공개 테이블로 끌어내면, 즉 햇빛은 해, 에, 가장 좋은 소독제다라는 말도 있지 않겠습니까? 부패한 관행을 바로잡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교회가 햇빛을 충분히 받고 소독이 되어 쇄신의 길로 나아가기를 바랐던 것입니다. 다섯 번째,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발표하다. 흔히 루터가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비텐베르크 성교회 정문에 붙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것이 가톨릭 교회와의 관계 단절을 공표하고 루터 교회의 탄생을 알린 상징적 행동이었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루터는 면죄부 판매의 지휘자였던 마인츠의 대주교 알브레히트에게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보낸 편지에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동봉했습니다. 이 문제에 관한 정식 토론을 제안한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은 여러 사료를 통해 드러나는데 그의 글에 붙은 부제도 면죄부의 효력에 관한 토론이었습니다. 루터는 교회와 관계를 끊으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단지 교회의 변화와 개혁을 원했습니다. 개혁은 그때나 지금이나 혁명보다 더 어렵습니다. 그는 편지 서두에서 겸손하고 솔직한 어조로 알브레히트 대주교에게 이렇게 요청했습니다. 부디 이 미천한 글을 살펴봐 주시고 당신의 인자함으로 받으, 받아주십시오. 교황님이 발행한 면죄부가 성 베드로 성당의 건축을 위해 당신의 은혜로운 이름 아래 도처에서 팔리고 있습니다. 죄 많은 불쌍한 신도들은 교회 안에 헌금을 넣는 순간 영원히 연옥에서 빠져나간다고 믿고 있습니다라고 요청했습니다. 중요한 문서를 입수해 세상에 흘려보내는 이들은 그 시절에도 있었습니다. 이후 루터의 구십오 개조 반박문은 당대 사상의 리더들 사이에서 급속도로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흔히들 루터가 교회 정문에 큰 포스터처럼 붙인 것으로 상상하는 구십오 개조 반박문은 당시 최신 기술이었던 인쇄술로 먹고 사는 한 인쇄업자가 찍어낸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몇 주 후 이 문서는 당시에 일종의 게시판 역할을 하던 비텐베르그 교회 정문에 붙여졌습니다. 구십오 개조 반박문은 독일 각지로 퍼져 이제 누구나 볼 수 있게 됐고 그에 대한 논쟁도 뒤이었습니다. 이 문서는 오늘날의 교회 모습에 크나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많은 역사학자가 루터의 행동을 바짝 마른 불쏘시개를 확 타오르게 만든 불씨에 비유합니다. 이후 불길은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갔고 거기서 튄 불씨들은 유럽 각지에 다시 큰 불길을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역사학자의 말마따나 루터 자신은 불이 그렇게 크게 번질 줄은 꿈에도 몰랐을 것입니다.
루터의 구십오 개조 반박문은 최적의 시기에 세상에 등장했습니다. 물론 종교재판이라는 시련이 그를 기다리고 있기는 했습니다. 교황청과 신성 로마 제국이 긴밀하게 얽혀 막강한 권력을 행사하던 유럽에서 종교적, 정치적 변화를 갈망하던 많은 이들이 루터의 목소리에 즉시 귀를 기울이며 호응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루터의 행동은 의도하지 않은 뜻밖의 결과들로 이어졌습니다. 의도했든 아니든 구십오 개조 반박문으로 교회의 부패를 공론화한 루터의 결정이 가져온 결과들은 이론의 여지가 없는 분명한 현실이었습니다. 크리스채니티 투데이 웹사이트에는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루터가 남긴 정신적 유산은 엄청, 너무나 엄청나서 몇 마디 말로 요약하기가 불가능하다. 모든 종교 개혁가들, 즉 장 칼뱅, 율리 츠빙글리, 존 낙스, 토마스 크랜머와 모든 개신교 종파들, 즉 루터파, 개혁파, 재세례파 등은 어떤 방식으로든 루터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더 크게 본다면 루터가 촉발한 종교개혁은 중세시대를 끝내고 근대 세계를 여는데 중요한 기여를 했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구십오 개조 반박문은 자유로운 탐구정신의 산물이었지만 교회의 심판이라는 거대한 시련에 부딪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루터는 면죄부를 비롯해 개선이 필요한 교회의 여러 문제를 조목조목 따져보고 토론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올바른 길을 제시하면 교회가 문제들을 바로잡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천오백이십일 년 결코 원치 않는 뜻밖의 결과를 만납니다. 이단으로 규정돼 교회로부터 파문당하고 사제직을 박탈당한 것입니다. 이후 보름스 의회에서 다시 루터에 대한 신문이 진행됐고 보름스 칙령이 공포됐습니다. 이 칙령에는 루터의 글을 읽거나 소지하거나 반포하는 것은 물론 루터에게 호의를 베풀거나 숙식을 제공하는 것도 금지하고 어길 경우 엄벌에 처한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칙령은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고 나중에 이 칙령의 시행이 철회되었습니다. 루터는 이후 한동안 은신생활도 했지만 곧 자신의 소명을 추구하는 삶으로 돌아갔습니다. 그에겐 아직 할 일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면죄부는 그가 몰두하는 많은 문제 중 하나일 뿐이었으며 그가 남긴 저술과 성취물은 그보다 훨씬 방대한 범위에 걸쳐 있습니다. 천오백사십육 년 세상을 떠난 후 그의 관은 이 모든 일의 출발점인 비텐베르크 성교회 설교단 아래에 안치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루터의 결정이 지핀 불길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세상에 내놓고 이후 의도치 않은 여러 결과를 초래함으로써 루터가 지핀 불길은 누구도 꺼뜨릴 수가 없었습니다. 이 불길은 계속해서 타올랐습니다. 교회를 바로잡기 위한 루터의 노력은 결실을 거두기 시작해 이후 루터교가 확립됐고 종교개혁을 기점으로 기존 로마 카톨릭에서 분리된 여러 개신교 종파가 형성되었습니다. 이십 세기 후반과 이십일 세기에 걸쳐 로마 카톨릭 교회와 루터 교회는 일련의 공식적인 대화를 통해 화해의 길에 들어섰습니다. 영국 성경회가 카톨릭, 성경회와 카톨릭도 오랜 대립과 갈등을 끝내고 화해했습니다. 이 역시 루터가 의도하지 않은 뜻밖의 결과가 아닐까요? 마지막으로 루터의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결정 하나를 소개하면서 이번 강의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구십오 개조 반박문이 촉발한 종교개혁의 불길은 곧 카톨릭 수녀원에도 퍼졌습니다. 수녀원은 순결과 청빈, 순종을 서약하고 평생 하나님과 동행하기로 맹세한 많은 여성, 즉 수녀들의 실제적이고 영적인 집이었습니다. 루터 시대 이전에나 이후에나 여성은 결혼해서 가정을 꾸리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겨졌으므로 수녀가 된다는 것은 반체제적인 결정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또 수녀원은 억지로 결혼하고 쉽지 않은 여성들이 택하는 대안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종교개혁으로 많은 수녀원이 문을 닫게 되면서 수녀들을 고향으로 되돌려 보냈습니다. 또 어떤 수녀들은 스스로 원해서 수녀원을 떠나거나 탈출하기도 했습니다. 어느 쪽이든 수녀원을 나온 그들은 미래가 막막했습니다. 루터는 수녀원을 탈출해 비텐베르크로 온 열두 명의 수녀를 책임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열한 명에게 남편감을 찾아주고 정착할 수 있게 도왔지만 카타리나 폰 보라라는 여성은 마땅한 짝을 찾지 못했습니다. 루터는 모두를 놀라게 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카타리나와 결혼하겠다고 충동적으로 선언한 것입니다. 카타리나도 그의 청혼에 응했습니다. 결혼 당시 루터는 사십이 세, 카타리나는 이십육 세였습니다. 사료에 따르면 이 전직 사제와 전직 수녀는 화목하고 단란한 가정을 꾸려 행복한 결혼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루터 부부는 여섯 명의 자녀를 낳았고 이 중에 안타깝게도 두 명은 어릴 때 죽었습니다. 수양 자녀도 여럿 들여와서 가족을 늘렸습니다. 교수였던 루터의 집에는 늘 학생들이 찾아와 대화를 즐기고 학문을 토론했습니다. 대가족과 손님들로 북적이는 그의 집안 풍경이 상상됩니다. 어쩌면 루터는 카타리나와 결혼할 때 과거 수사 시절 희망을 향해 가라고 했던 슈타우피츠 신부의 책망을 떠올리고서 인생 후반부에 또 다른 과감한 결정으로 뛰어들었던 것이 아닐까요?
한편 법학대학원에 입학한 루터가 등록금을 대주는 아버지에게 변호사가 되기 싫은 본심을 숨긴 것은 과연 현명한 결정이었을까요? 그는 몰래 수도회에 들어가 생활하다가 정식 수사로 서원을 하고 난 후에야 아버지를 미사에 초대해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것들이야 방황하던 청년의 철없는 행동이었다고 칩시다. 하지만 그는 사십이 세의 성숙한 어른일 때도 성급하게 결혼을 결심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인생과 기독교의 앞길을 완전히 바꾸어 놓은 구십오 개조 반박문도 그 결과와 파장을 오랫동안 생각해보지 않고 세상에 내놓았습니다. 마르틴 루터는 결정과 관련해 우리가 반면교사로 삼을 만한 모습도 이따금 보여준 것 같습니다. 아멘. 이상입니다. 이제 마르틴 루터의 결정이 큰 종교개혁을 불러일으키고 서구사회가 완벽히 개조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럼 마르틴 루터는 어떻게 해서 그런 결정을 내렸을까요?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에 맞추어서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그게 바로 양심인데, 성경 말씀에 따른 양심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양심입니다. 여러분이나 나는 그 양심, 그 양심에 따라서 행동하고 그 양심의 목소리를 들어서 행동하는 여러분과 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